안녕하세요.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 기분 좋아 보이죠? 역대급 꿀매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 소재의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한개동 사십 세대를 지었는데요. 실내가 굉장히 넓습니다. 신축빌라는 좀 작아서 싫었던 분들은 여기 정말 만족하실 수 있고요. 더 좋은 건 뭐냐면 위치예요. 골목길을 막 꼬불꼬불 가는 길이 아니어서 너무 좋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로 한 칠 분이면 다 걸어갑니다. 주변으로는 전부 다 아파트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권도 잘 발달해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바로 인근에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거리에 플랫폼시티가 들어와요. 그다음에 완성이 되고 나면은 이제 주변 호재들이 많은 동네고요. 또한 여기 이제 영동고속도로 가까이 이용할 수 있어서 자차 이용해서 서울 나가실 분들도 편하게 거주가 가능합니다. 기흥역이나 죽전역도 자차로는 뭐 십 분 이내로 떨어지다 보니까 출퇴근마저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으면서 집 가격이 너무 괜찮습니다. 기흥구에서는 이런 집이 이런 가격에 절대 안 나오거든요. 주차 컨디션 좋지, 실내 면적 넓지, 주변 환경 좋지, 심지어 옵션까지 풀옵션. 넓은 집에서 쾌적하게 거주하세요. 제일 저렴한 타입은 삼억 구천만 원부터 분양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복층 같은 경우는 사억 구천오백, 오억 이렇게 타입별로 가격이 좀 상이하게 책정되어 있거든요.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고, 실입주금이 또 많으면 부담스럽잖아요. 실입주금이 기준층 기준으로는 한 삼천에서 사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하고요. 복층은 아마 한 육천에서 구천만 원 사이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들은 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 지금부터는 영상으로 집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실내 현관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현관은 이렇게 이제 길쭉하게 해서 넓은 세 칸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 선반 마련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 그다음에 바닥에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문도 이렇게 삼연동 도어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이즈가 진짜 크죠? 그러니까 현관에서 딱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이 보이니까 집이 답답한 느낌이 정말 일도 없어요. 그래서 아, 빌라는 좁아라는 편견을 가지셨던 분들은 그 편견을 다 깰 수 있는 빌라입니다. 소파는 육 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에 티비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이제 아트월로 마무리를 했는데 여기에다가 티비 큰 거 두셔도 그냥 이 공간감 괜찮아요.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다 달려 있고요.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의 이중창입니다. 호수마다 전망이 다 다르기는 한데요. 이렇게 좀 소나무를 바라볼 수 있는 좋은 호수들이 아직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전망도 답답하지 않게 거주하실 수가 있어요. 이 넓은 공간을 혹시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라면은 그냥 일 층 세대는 필로티니까 그냥 우다다다 뛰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오면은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디귿자 형태로 조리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식탁 겸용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체어 한 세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요 안쪽으로는 예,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는 엘지 디오스 제품의 광파 오븐이 기본 옵션이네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이 지금 하츠 제품, 그 다음에 화이트 톤에 이렇게 하츠 후드까지 세팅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넓은 싱크볼, 설거지하기 좋겠죠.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용인에 이렇게 넓은 빌라가 이 가격대 이런 옵션까지 완벽하거든요. 그리고 냉장고도 신형으로 해서 이렇게 삼성 제품 들어와 있거든요. 어, 엘지 제품이네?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충분하게 쓰시고 상부는 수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거실하고 주방 사이즈가 아쉽지 않기 때문에 생활하시면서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혹시 주방에 좀 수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옆에 팬트리를 따로 마련했어요. 아니 뭐 여기 아파트냐고요. 원래 이런 팬트리 공간 잘 없거든요. 그래서 식자재며 아니면 잘 안 쓰는 뭐 곰솥 같은 거며 다 여기에다가 보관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문을 닫아서 깔끔하게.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 이 집은 안방도 진짜 커요. 침실을 기준으로 드레스룸이 두 군데에 있고 그다음에 다용도실도 있어가지고 공간이 진짜 넓습니다. 침대는 여기에다가 퀸 사이즈나 뭐 이렇게 킹 사이즈까지 넣으셔도 괜찮고요. 일단은 요 침실 옆쪽으로 해서 요 다용도실 문이 하나 있어요. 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시면 와, 진짜 넓어요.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사실은 두 개 있어서 여기를 굳이 세탁실로 안 쓰셔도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그냥 장 짜가지고 팬트리처럼 쓰셔도 되고요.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요. 환기창 크게 있고요. 고도 여기 되게 높네요. 그리고 에어컨도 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첫 번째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요 아치형 구조물 안쪽에 시스템장을 다 짜두었습니다. 데일리로 입는 거는 여기다 보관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요 안쪽까지도 공간이 있으니까 캐리어라든지 뭐 골프백 같은 거는 여기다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도 이제 콘센트들이 있으니까 뭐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다 에어드레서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주 안 입는 거, 뭐 이불장 또 필요하잖아요. 그거를 반대편에 또 마련을 했어요. <laughs> 여기 안에 붙박이장을 이렇게 길게 쫙 짜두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자주 안 입는 계절 옷들, 그다음에 뭐 이불장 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하나 더 시스템장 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화장대 갖고 들어오셔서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쪽이 그 부부 욕실인데, 이제 부부 욕실은 크진 않아요. 대신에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 있고 샤워기까지 달아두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샤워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이제 안방 옆쪽으로 해서 공용 욕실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욕실도 다 바닥에 줄눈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손댈 게 진짜 하나도 없네요. 뭐 붙박이장 안 해도 되지, 뭐 줄눈 시공 안 해도 되지, 변기랑 세면대 수납장, 그 다음에 샤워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확보를 했습니다.
이 집은 포비 구조예요. 그래서 거실하고 다 같은 방향의 방이 놓여져 있는데 이제 여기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신다 그러면 요렇게 뭐 싱글 베드, 책상 하나, 뭐 장 한 세네 칸짜리까지도 충분히 들어오고요. 방마다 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이에요. 근데 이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죠. 식구가 적으면 여기를 뭐 드레스룸 활용하셔도 되고 서재 활용하셔도 되고, 그다음에 여기도 에어컨 다 있고요. 방 사이즈 넓고, 여기에도 다용도실을 끼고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에 이제 보일러가 있으면서 세탁실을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어, 수전이 하나 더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탁기를 여기다 두시고 드레스룸을 하나 더 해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위에 빨래 건조대랑 환기창까지도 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기준층을 보여드렸는데 기준층만으로도 면적이 진짜 넓잖아요. 근데 난 식구가 더 많다, 더 큰 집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복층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복층 세대로 올라왔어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건 아까 밑에 타입의 똑같은 세대의 복층이고요. 분양가 오억짜리예요. 여기 달라지는 거를 좀 설명드리면 거실 뭐 다 똑같은데 일단 역시 올라오니까 전망이 훨씬 좋죠. 앞에 잘 자란 소나무 보여가지고 좀 청량감이 느껴지고요. 또 하나 좋은 건 위에 천장을 바라보면 이게 오픈 스페이스예요. 그래서 이런 오픈형 복층이 약간 주택 느낌 나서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좀 넓어 보이는 이런 개방감 있는 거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게 안방에 화장실이 커졌더라고요. 이제 안방 들어오면은 공간 다 똑같아요. 침실 있고 드레스룸 두 개인 건 맞는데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공간이 좀 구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대 놓을 수 있는 공간 따로, 요 안쪽에 이제 붙박이장 넣을 공간 따로, 그리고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욕실이 훨씬 커졌죠. 아까는 이렇게 간이 샤워기만 있었는데 여기 이제 샤워기 자체를 설치를 해놨고 이 공간 자체가 좀 넓어서 쾌적하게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복층 세대들은 계단을 어디로 빼느냐가 관건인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방이라든지 이런 구조를 하나도 해치지 않고 원래 여기가 그 팬트리가 있던 자리인데 그거 하나 없애가지고 이렇게 계단을 만들었어요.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복층으로 올라왔고, 올라오면은 이 복도 공간이 일단 인상적이고 고가 상당히 <laughs> 인상적이죠. 거의 이 층 집입니다. 그리고 올라오자마자는 전면에 이렇게 픽스창을 통해서 아까 그 오픈되어 있는 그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 돼 있어서 좀 답답함이 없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나중에 여기 문 하나 달아서 방으로 쓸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요 안쪽이 장난 아니에요.
고가 키 한 뭐 백팔십 대 분들도 충분히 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성인 아들이 있다, 그냥 위에 층을 다 줘버리세요. 창도 크게 있으니까 환기, 채광 뭐 아쉬울 게 없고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장까지 다 놔도 되는 사이즈예요. 당연히 난방 들어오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싱크대를 준비 중인데 위에서 라면이나 이런 거 끓여 드실 수 있는 싱크대 하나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 공간이 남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기우니까 요 공간 막아서 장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반대편에도 공간이 더 있어요. 뭐 이쪽에는 저쪽보다는 공간이 좀 줄어들기는 하지만 다 장을 짜서 활용하시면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질 것 같고, 요거보다 더 큰 복층을 원한다, 실내가 좀 더 넓었으면 좋겠다, 그런 복층도 있어요. 오시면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위에는 이제 벽걸이 에어컨을 달아서 다 이제 좀 시원하게 쓰실 수 있게끔 했고요. 요 앞에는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에 테라스로 나와봤는데 사이즈도 제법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티테이블이나 바베큐 테이블 하나 정도 놓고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 좀 시야가 트여 있어서 개방감도 좋은 편입니다. 자, 이렇게 실내를 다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는 주차 컨디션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주차 컨디션 보여드리려고 내려왔는데 여기는 전체 필로티 구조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주차 공간이 아주 쾌적하고 넉넉합니다. 그래서 일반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신축 빌라하고는 다르게 이제 연립이다 보니까 이런 공간 자체가 넓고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까지 공간 진짜 넓어요. <laughs> 그래서 뭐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이상 주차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연립이다 보니까 출입구가 두 개예요. 그래서 쾌적하게 엘리베이터도 이용할 수 있는 점 체크해 주세요. 자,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 소재의 신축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주차 컨디션 좋지, 실내 면적 넓지, 주변 환경 좋지, 심지어 옵션까지 풀옵션. 넓은 집에서 쾌적하게 거주하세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